그러니까 사회공헌 하시면 다들 부정적이시잖아요. 왜냐하면 내가 뭐하러 맨날 야근까지 하면서 이렇게 돈 열심히 벌고 있는데 한 놈은 계속 그 돈을 쓰는 놈이잖아요. 사회공헌 부서는. 그래서 다른 기업도 마찬가지로 막 현대나 삼성이나 이런 데 계신 사회공헌 부서분들도 만나면은 옆에 있는 막 영업직 사원들이 자기 보면은 얘는 내가 돈을 그렇게 열심히 벌어다 줬는데 그 돈을 막 1년 1,600억씩 막 사회공헌에 막 쏟아붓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 특별한 성과가 있는 것도 아닌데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열받아서 자기는 항상 눈치를 보며 산다고 막 그런 얘기를 해요. 근데 이런 CSR 2.0 얘기를 잠깐 하는 거예요. 그 CSR의 기존 CSR의 문제점이 되게 지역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자기네 기업 핵심 가치랑 전혀 상관없이 뭐 담배 회사에서 갑자기 담배 회사 같은 경우는 원래 나쁜 일을 하면서 돈을 버는 거잖아요. 근데 물론 저도 애연자이긴 합니다만 좋은 일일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아무튼 나쁜 일을 하면서 돈을 버는데 이 나쁜 일을 한 거를 갖고서 다른 쪽으로 계속해서 그 좋은 일 한 척을 하니까 이거를 그린워싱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녹색으로 세탁한다고 뭐 그런 것들을 하는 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지역적이어서 여태까지 수십 년 동안 CSR을 안 한 게 아니잖아요. 사회공헌을 하고 그랬는데 그 효과가 없었던 이유를 이제 세 가지로 설명을 해요. 하나는 incremental CSR. 그러니까 세상에서 가장 나쁜 기업이 매년 1%씩 좋아지고 있어요. 그럼 100년이 지나봤자 세상에서 가장 나쁜 기업이랑 똑같잖아요. 근데 그걸 CSR로 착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peripheral CSR, 그래서 지역적인 CSR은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담배 회사나 이런 곳들이 그냥 딴짓으로 내가 원래 나쁜 일을 하고 있는데 딴짓으로 이제 돈을 벌거나 그런 것들이고, 네, 세 번째는 좀 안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 이게 제일 문제가 심각한 건데 자기네 기업이랑 전혀 상관없는 사회공헌을 하면서 이제 그게 자기네들한테 도움이 언젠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 이것 때문에 이제 다 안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ISO 26000이나 IS 9001 막 이런 거 받잖아요. 근데 그거 아시겠지만 한 500만 원만 주면 그냥 다 해주잖아요. 와, 책 꽂아놓고 이거대로 따르시면 돼요. 500만 원 주세요. 그리고 ISO 901 인증 내주고 막 이런 식으로 여태까지 작동했었는데 ISO 26000도 마찬가지로 그 ISO 26000 이번 새로 생겼는데 이거는 한 9가지 정도의 기업에서 지켜야 될 노동, 인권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것들을 하는데 다 그냥 듣기 좋은 소리예요. 그러니까 뭐 집에 인형 하나 갖다 놓은 그런 느낌? ISO 26000이 나한테 있으니까 난 좋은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그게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는, 왜냐하면 ISO 26000은 어떤 딱 규제를 한 게 아니라 그냥 가이드예요. 이렇게 하겠다고 자기가 쓰면은 오케이, ISO 26000 인증을 내준다, 이런 식으로 된 거죠. 그래서 이런 ISO 26000이나 아니면 기존의 CSR들이 굉장히 CSR에 도움이 안 되고 있다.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안 해요. 재미없어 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CSR 2.0은 좀 더 뭐 창의적이고 더 규모가 크고 그리고 뭐 사람들과 반응을 하고 웹 1.0이랑 웹 2.0 있죠. 이거를 그대로 CSR로 가져갔다고 보면 돼요. 옛날에 CSR을 그냥 보여주는 거였으면은 이제 CSR은 참여하는 식으로 가야 된다. 네, 그런 얘기여서 네, 제가 그거 안 하길 잘했네요. 그래서 베네핏 코퍼레이션 얘기 넘어갈게요. 네, 기업의 목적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주주 이윤의 극대화잖아요. 다들 알고 계시죠? 그 경영학과 1학년 때부터 막 배우는데, 근데 기업의 목적이 주주 이윤의 극대화라서 생기는 문제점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다음. 결과가 이제 다음으로. 네, 지하철 9호선이나 뭐 인천공항 같은 경우에 지하철 9호선 사건 아시죠? 막 인터넷에서 봐가지고 그때 막 한창 문제 됐었잖아요. 이런 거랑 뭐 인천공항이나 아니면은 다른 거의 모든 문제들은 다 주주 이윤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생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처음으로 이런 얘기가 공론화된 게 로마 클럽 회의에서 1972년 성장의 한계라는 보고서를 냈는데 여기서 triple bottom line이라는 얘기를 처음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 triple bottom line이 사회랑 환경이랑 그리고 이익, 이 세 가지가 지속이, 이 세 가지가 딱딱딱 갖춰져야지 기업이 지속 가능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였는데, 네. 그래서 뭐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썼어요. 이런 얘기에서는 그걸 어떻게 이제 audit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였고, 그 다음에 유엔에서 이제 이거를 공식적으로 triple bottom line에서 얘기를 하기 시작한 게 1987년이에요. 존 엘킹턴이 나중에 Carnival with Folks라는 거에서 이거에 대해서 쫙 이 개념을 확 퍼뜨렸어요. 이때부터. 네, 그래서 9001이 생겼고 아까 얘기했던 네, 500만 원, 26,000, 네, 그런 얘기였죠. 단순히 가입이었다는 얘기. 근데 지금 뭐 아까 그런 얘기들이 현실적으로 되고 있는 게 다우존스 Sustainable Index라는 게 있어요. 이건 이제 기업들이 얼마나 지속 가능하신지를 그 지표 같은 걸로 매겨주는 건데, 이거의 문제점은 대상이 글로벌 기업이에요. 저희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laughs> 너무 커서 아무런 뭐 성과가 없고, 근데 왜 이렇게 어려운 건가 생각을 해보면은 주주 때문이죠. 주주가 만약에 저 뭐 그래텍을 계속 얘기하면 좀